여기 지금 진지하게 승환이 고민하고.
자, 조용해. 자, 37번 가보죠. 37번. Fx는 integral 마일부터 x까지 절대값 t-1 마이너스 절대값 t 플러스 1 dt에 대하여 f2 더 마이너스 f 마이너스 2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 자, 얘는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풀어줘야 되냐면 여기 이 피적분 함수가 절대값이 있어서 좀 복잡하잖아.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gt라고 바꿔. gt. 그래서 gt를 절대값 t-1 마이너스 절대값 t 플러스 1이라고 놓고, 그리고 이 gt와 fx 사이의 관계를 보면 윗끝이 x고 아래끝이 상수면 뭐하라? 미분하라 라고 했지. 그지? 그래서 미분을 싹 해주면 미분을 f prime x는 뭐야? 윗끝이 x가 아래끝이 상수면 피적분 함수에다가 밑끝에 있는 x 대입한 거랑 같다라고 했지. 요거 이해돼? 그래서 이 gt라는 함수는 주어진 fx의 도함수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도함수. 안에 있는 피적분 함수가. 이해됐어? 자, 그리고 이제 이 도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fx의 값을 생각을 해볼 건데, 이해돼? 자, 얘 도함수 gt, 얘는 뭐야? 절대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남아야 돼. 그게 뭐다? 마일과 1이다. 됐어? 그래서 t는 마일보다는 작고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고 1보다 크거나 같고, t가 마일보다 작으면 둘 다 음수. 그래서 마이너스 달고 풀리는 거죠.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t 더하기 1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 사라지고 마이너스 2t. 마일과 1 사이에서는 얘 뭐야? 마일과 1 사이 0 같은 거 넣으면 앞에 있는 게 음수, 뒤에 있는 건 양수. 됐어? 그래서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 이거 사라지고 마이너스 2t. 어, 뭐야?
위에가 위에가 플러스 t 플러스 1 아니야?
나 뭐 잘못했어? 아, 여기가 플러스 이렇게 돼야 되지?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냐?
2.
2. 여기가 2. Sorry. 여기가 2. T가 1보다 크거나 같으면 둘 다 양수니까 t-1, t 플러스 1. 사라지면 마이너스 2. 그래서 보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2.
마1과 1 사이일 때는 마이너스 2t니까 마이너스 1 때 2 지나면서 1일 때 마이너스 2의 값을 갖는 요거. 그 다음엔 1보다 클 때는 얘. 얘가 지금 y는 gx라는 함수고 얘가 f'x다 이 말이야. 여기까지 됐어? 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구하라 이 말이잖아. 우리가 직접 fx를 구할 필요는 없고 얘를 구하래. 그러면 적분해서 구할까? 아, 그래도 상관없긴 하겠다. 그래도 쉽네. 넓이로 가려고 했더니. 아, 오케이. 그냥 적분해서 구하자. 그게 더 쉽겠다. 자, 얘가 지금 gt, f't다 이 말이야. 그럼 ft는 t가 마1보다 작을 때는 요거 적분한 거. 그지? 2t 더하기 c1. x로 써도 되고 t로 써도 되고. 마1보다 크거나 1보다 작을 땐 이거 적분한 거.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c2. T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마이너스 2t 더하기 c3. 아, 이게 더 복잡하네. 그냥 가자. 그럼 여기까지 했으니까. 자, F2. F2는 여기다 넣어준 거죠? F2. F2가 마사 더하기 C3 이렇게 되는 거고, F-2는 여기다 넣어준 거죠? F-2. 맞아? 여기다 넣어주면 여기가 마사 더하기 C1이야. 그래서 우리는 마사 더하기 C3 빼기 마사 더하기 C1을 구할 거다. 얘는 C3 마이너스 C1을 찾아주면 돼. 이거 이해돼? 그지? 그럼 얘를 어떻게 찾을 거냐? 주어진 도함수에서 마이너스 1과 1에서의 미분계수가 존재하잖아. f prime 마1이 2고 f prime 1이 마이너스 2니까 마1과 1에서 연속이다라는 걸 이용할 거야. 연속성. 이해돼? 그래서 여기 둘 다 마이너스 1인 게 같아야 된다라는 사실로부터 마이너스 2 더하기 C1이랑 여기다가 마1 넣어주면 마1 더하기 C2랑 같다 이 말이지. 그럼 여기서 C1은 넘겨서 1 더하기 C2가 되고요. 여기다 1 넣은 게 같다. 1 넣어주면 여기는 마1 더하기 C2, 밑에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2 더하기 C3. 그래서 C3는 넘기면 1 더하기 C2랑 같다 이 말이지. 1 더하기 C2. 됐어? 그럼 우리는 뭐야? C3 빼기 C1 구할 거니까 여기에서 얘 빼주면 0이네요. 0. 똑같으니까 0. 정답은 0이야.
됐어? 오케이. 그 38번은 똑같이 절대값.